I don't need to think about it. There's nothing in this world that we can't do. Flowers even mad about it. 'Cause they can't bloom if you don't.
사람이 꽉꽉 다 찼다는 사실이에요.
I don't see a way around it. 'Cause everything has led me straight to you. It's nothing new.
저희 도착했는데요. 너무 조용해가지고 여기 동네가 되게 조용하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살짝 방이 보이고 있어요. 들어가 볼까요? 일단 방부터. 요만한 책상도 있어요. 책상 의자랑. 여기 시애틀이 워낙 비싸가지고 저희가 좀 저렴한 에어비앤비를 이렇게 찾았는데 이불도 되게 화사하고 저건 뭘까? 이것도 책상인가? 이건 뭘까요? 지금 바깥을 보면 정말 나무밖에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맞은편에 요렇게 세탁할 수 있는 거, 세탁기랑 건조기 요렇게 있고 변기 요렇게 에어비앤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네요. 뭐지? 근데 아직 덜 말랐나? 조금 <laughs> 아주 마른 것 같지는 않지만 준비해 주셨어요. 이거 저 처음 왔을 때 찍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 이제 거실을 둘러볼게요. 오, 식탁도 있고 꽃도 이렇게 있고 액자도 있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나 혼자 산다 감성이라고. 나 혼자 산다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침대가 하나 더 있는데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싱글 침대가 거실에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TV를 보면서도 언제든 잘 수 있는 저의 낮잠 place가 될 것 같아요. 아, 리모컨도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얹어주셨네요. 저에게 꼭 필요한 텔레비전. 밥 먹으면서 재밌는 예능이나 드라마 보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텔레비전은 없어서는 안 되죠. 여기가 지금 밖에 이렇게 보면은 헉! 베란다가 있어요. 엄청 지금 집 앞에 보면은 다 아파트랑 정말 풀에 쌓인 것 같은 <laughs> 그런 곳입니다. 아, 여기 근데 차가 없이 살 수 있는 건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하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부엌인데요. 확실히 조금 오래된 아파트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거실이 이렇게 뚫려 있다 보니까 부엌에서 요리하다가 TV 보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뚫려 있어서 바로 음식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어차피 3개월밖에 살지 않기 때문에 엄청 신중하게 고르지는 않았는데 3개월이 아주 짧은 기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비용하고 집을 고려해서 계약했습니다. 새로운 집 기념 짠! 여기 샛길이 있는데 여기로 가야 저희가 쇼컷으로 마트를 갈 수 있어서 거의 일주일에 2번, 최소 2번? 3번, 4번씩도 이 길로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를 맨날 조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지금 몇 시지? 한 5시가 넘었는데 5시 넘었어. 이게 오리지널이고 요게 라즈베리 히비스커스로 주문했어요. 저희가 주문한 mac and 김치인데 소스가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데? 네, 여긴 치킨버거 파는 곳이에요. 치킨버거랑 이런 식으로 맥주나 칵테일 이런 거 많이 같이 팔더라고요. 먹어보자. 엄청 크다. 와, 엄청 커. 근데 이게 진짜 양이 어마어마한데 맛있어.
맛있다.
이 치킨이 되게 바삭하고.
이거 도수 없는 거 같아. 진짜 비어.
근데 non 알코올이라고 적혀있진 않은데 너무 조금 들었나? 오빠 얼굴을 보면 아는데. 오빠가 얼굴이 빨개지잖아.
응.
근데 지금 아무렇지도 않네?
어.
Baby, I'm outsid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Been thinking it ain't right.
주문한 맛이 위에 게 cookie and cream, 밑에가 honey lavender 주문했어요.
Thank you.
아, 이렇게 오나?
You know what I mean?
근데 지금 이게 머그컵은 좀 생각보다 좀 묵직해가지고 좀 들고 가기 어려울 것 같고, 이건 슬림하게 예쁜데 보면은 글씨가 Home of the First Starbucks Express. 이게 되게 클래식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텀블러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처음 이 로고였다고 하거든요.
별로야?
와, 이거는 그냥 가볍게. 저희 텀블러 샀어요. 우리 한 몇 분 기다렸지?
시간 20분?
<laughs> 저희 진짜 1시간 20분을 줄 서가지고 들어갔고, 커피는 사실 좀 밍밍한 것 같아요.
모르겠다.
지금 라떼를 샀는데 생각보다 밍밍하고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데 다들 텀블러랑 컵 이런 거 사려고, 머그컵 같은 거 사려고 줄 선 것 같은데 진짜 1시간 20분을 섰다고 하네요. 그래도 기념으로 샀으니까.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아직 오픈을 하지 않았는데 두 개를 구매했거든요. 이거 보시면 두 개 다 마크가 동일하죠? 길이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처음에 봤을 때는 저는 흰색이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좀 원래 여자분들이 다들 흰색 이렇게 화이트 톤 좋아하니까 저도 요거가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또 지금 보니까 남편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보면은 좀 비치죠. 여기 카메라에도 보이지만 좀 비치고, 이게 또 보니까 차이가 있네요. 요거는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잡는 건데 여기는 보면 살짝 곡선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딱 이렇게 잡기가 오히려 더 편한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ll drive, you pick the station. Sunrise, no destination. No lie, I've been so patient, like winter waiting for.